이번에는 어, 만들어진 코스페이시스 환경을 모바일에서 한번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 만든 환경을 어, 코스페이시스에서 공유를 하면 큐알코드가 생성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 큐알코드를 찍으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 어, 코스페이시스 에듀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합니다. 오른쪽 위에 어, 사각형 로그인 버튼 왼쪽에 사각형 모양이 있는데 사각형 모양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하나 뜨죠. 여기에 그 큐알코드를 스캔을 합니다. 그러면 어, 공유를 했던 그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까 여러분들이 모바일에서 봤던 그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오른쪽 위에 보면 동영상 모양이 나와 있는데요. 캠코더 모양이 나와 있는데 이 캠코더 모양을 선택을 하면 어, 동영상으로 촬영을 할 수도 있고요. 왼쪽 아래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자이로스코프 모양과 안경 모양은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에이알이라고 써 있는 표시가 있는데요. 이 모드로 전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알 버튼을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주변에, 주변을 스캔한다고 나오죠. 자, 주변을 스캔을 하면 이렇게 보라색 화면이 떠요. 보라색 화면이 뜨는데 어, 어느 정도 이렇게 공간을 인식을 하면 어, 여기를 터치를 합니다. 화면에서 탭을 합니다. 그러면 이곳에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가상현실 공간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주변의 환경하고 같이 어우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증강현실처럼 표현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코끼리가 아까 물을 먹고 있었죠? 한번 가까이 가, 가져가 보겠습니다. 핸드폰을 가까이 가져가 보면 코끼리의 모습을 좀 더 가까이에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번엔 아까 저 뒤쪽에 토끼가 있었죠? 자, 토끼가 이쪽에서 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경은 여기에 나오지를 않아요. 우리가 만들었던 어, 오브젝트들만 이곳에 표현이 됩니다. 어, 배경은 보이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높이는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평면에다가만 어, 표현을 한 것이기 때문에 약간 이질감이 느껴지기는 합니다. 어느 정도 한계가 있, 지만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든, 어, 우리들이 각자 만들었던 어, 가상현실 공간을 어, 현실 세계에다가 입힐 수 있다는 것이 하나의 또 다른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또 만들어서 입혀보고 싶은 어, 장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